건강은 곧 재산이다라는 말이 요즘에는 세대를 불문하고 다들 공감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만큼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뜻이겠죠. 특히나 슈퍼푸드나 메디푸드에 관한 이야기를 여기저기서 많이 접해 보셨을 텐데 오늘은 이와 관련된 식품 그리고 식자재를 유통하는 기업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국내를 넘어서 해외에서 발굴한 토디팜 제거리 그리고 천연당 시럽, 병아리콩 그리고 해죽순 등을 여러분들께 선보이고 있는데요. 특히나 고객님들이 더욱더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두 발 열심히 뛰고 있는 더 건강한 협동조합에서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도 해죽순으로 만든 제품을 여러분께 선보이고자 하는데요. 해죽순은 미얀마 청정 갯벌에서 자생하는 야자수의 새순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죽순과 닮았다고 해서 바다에서 나는 죽순이라는 뜻으로 해죽순이라고 불리고 있는데 특히 청정 갯벌이라는 지역의 특성상 정말 풍부한 영양소는 물론이고 아삭아삭거리는 그 식감과 깔끔한 맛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 것이 바로 해죽순입니다. 이 해죽순을 정말 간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파우치 형태 액상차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이 해죽순은 항산화 효소로 많이 알려져 있는 폴리페놀이 다량으로 들어가 있고 비타민 그리고 미네랄 또한 풍부하게 들어가 있기로 유명하죠. 제가 빛깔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빛깔을 보시면 굉장히 진하죠. 그러니까 해죽순뿐만 아니라 국내산의 야관문을 함께 넣어서 달였기 때문에 이렇게 진한 빛깔, 뭔가 프리미엄의 액상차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실 거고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한 빛깔 때문에 맛이 굉장히 쓸 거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전혀 그런 맛이 없고 깔끔하고 건강한 맛입니다. 근데 우리가 평소에 먹던 루이보스티의 진한 맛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제조 방식에 대해서 특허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더욱더 안심하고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액상차뿐만 아니라 해죽순을 장과 같이 연결을 시켜서 사리쭉죽이라든지 혹은 신한 천일염을 같이 조화롭게 만들어서 해죽순 천일염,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삭아삭거리는 그 식감 때문에 뭐 조림, 무침, 볶음으로 많이 쓰시는 나물까지 여러 가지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국내 언론에서 극찬한 해죽순을 많은 형태로 선보이고 있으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를 위해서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